분당. 30년 전 전국의 주목 속에서 탄생한 꿈과 희망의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발전은 정체되고 명예는 쇠퇴해버렸습니다. 한국의 미래를 이끌어가는 판교 테크노밸리, 그 엄청난 잠재력을 지금 반도 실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게이트와 백현동 비리로 분당, 판교 주민들의 자부심에는 큰 타격을 입었습니다. 안철수는 결심했습니다. 분당 판교를 경제과학의 심장으로 만들어 명성과 활기를 되찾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분당과 성남, 경기도의 리더십 교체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정권 교체와 함께 지방 권력의 교체가 이루어져야 중앙정부와 지역정부가 한몸이 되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안철수는 후보 단일화 결단을 통해 온 국민이 염원하던 정권 교체를 이루어냈습니다. 안철수는 제20대 대통령직 인수위원장으로서 새 정부의 국정 비전을 직접 설계 지휘하였습니다. 저 안철수는 재선 국회의원으로서 유능하고 깨끗한 의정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에 새로운 분당, 판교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저 안철수뿐입니다. 분당 판교는 저의 제2의 고향입니다. 저의 분신 같은 안랩이 있는 곳입니다. IT 산업의 1세대 주역으로서 황무지였던 이곳에 판교밸리의 초석을 닦았습니다. 이곳의 가능성을 가장 먼저 발견했던 저 안철수야말로 분당 판교의 미래 먹거리와 미래 일자리를 주도할 최고의 적임자입니다. 기업을 창업했던 뜨거운 청년의 가슴으로 분당 판교의 미래 가치를 확장시키겠습니다. 안철수는 유능합니다. 깨끗합니다. 정직합니다. 당당합니다. 그래서 앞만 보고 갈 수 있습니다. 저의 힘을 이곳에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분당을 세계 최고 기업과 인재가 모이는 경제도시로, 판교를 글로벌 4차 산업혁명 과학특별구로, 청년들이 가장 살고 싶어하는 젊고 활기찬 도시로, 모두가 꿈꾸는 고품격 도시로 재탄생시키겠습니다. 여러분이 그 힘이 되어 주십시오. 유능하고 깨끗한 일꾼, 저 안철수가 해내겠습니다.